애인 있는 사람과 애인 없는 사람의 반응이 나뉘어요. 걔가 썸 타는 사람이 있거나 애인이 있는 경우에는 이 질문을 했을 때 아, 아니 아니 남자친구는 아니고 이렇게 끝나. 애인이냐고 물었을 때 만나는 사람이 없다고 딱히 부정하지 않는 거지. 하지만 솔로들은 이런 질문을 하면 관심 있는 사람이 생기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애인 유무 확인이잖아. 이게 무조건 첫 번째인데 사실 걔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를 때는 괜히 관심 있다는 티를 내면서 만나는 사람이 있는지 묻는 게 좀 고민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준비한 이번 이야기. 티안나게 남친 여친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 따단! 첫 번째, 뭔데 뭔데? 여자친구? 관심 있는 사람이 핸드폰을 보고 카톡하고 있을 때 뭐야, 여자친구야? 뭐야, 남자친구가 뭐라 그래? 이렇게 떠보는 거. 이건 둘이 어느 정도 친분이 있는 상황이거나 술자리에 처음 만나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분위기만 좋으면 써먹을 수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엄청 중요한 일이 아니면 누구를 만나든 틈틈이 핸드폰을 보거든? 간간히 친구랑 카톡도 하고 디엠도 한단 말이야. 우린 이 타이밍에 질문을 하는 거죠. 얘가 핸드폰으로 뭔가 쓰는 것 같을 때, 얘가 폰 보면서 웃고 있을 때 쓱 물어보면 끝. 이 질문이 되게 애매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직접 해보면 애인 있는 사람과 애인 없는 사람의 반응이 나뉘어요. 걔가 썸 타는 사람이 있거나 애인이 있는 경우에는 이 질문을 했을 때 아, 아니 아니 남자친구는 아니고 아, 아니 친구가 연락 와서 이렇게 끝나. 애인이냐고 물었을 때 만나는 사람이 없다고 딱히 부정하지 않는 거지. 하지만 솔로들은 이런 질문을 하면 남자친구? 왜 남자친구? 에? 나 여자친구 없는데? 이렇게 자기와 관련된 정보를 고쳐주려고 한다고. 근데 이 질문은 둘이 썸인 듯 썸인 듯 애매하게 시그널을 주고받고 있을 때는 절대 써먹으면 안 돼요. 이성적인 기류가 조금이라도 흐르는 상황에서 여러분이 이런 질문을 한다면 듣는 쪽에서는 여러분이 자기한테 관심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 생각해봐. 오늘 만났지만 오묘한 기류가 흐르고 있었거나 데이트 비슷한 걸 하면서 나한테 애인이랑 연락하고 있냐고 묻는 사람은 나를 전혀 이성으로 보고 있는 것 같지가 않잖아. 이러면 혼자 뭐야 왜 이렇게 묻지? 얘 나한테 관심 있었던 거 아니었어? 이렇게 오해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요거는 처음 만난 사이에서 사람들이랑 분위기가 화기애애할 때 둘이 본격적인 접점이 만들어지기 전에 확인하는 걸 추천해. 거의 잘 모를 때 써먹는 거라고. 알겠죠? 두 번째, 어, 거기 데이트 코스 아니에요? 솔직히 회사 같은 데서 사람들한테 입소문 나는 게 싫어가지고 작정하고 숨기는 사람이나 아예 못돼 먹은 생각으로 은폐은폐를 하는 사람들은 직구로 물어봐도 애인이 있는지 없는 건지 알 수가 없거든요. 들키기 전까지는 못 알아내는 거야. 근데 이렇게 작정을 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걔가 어디 갔다 왔다고 했을 때 거기 데이트하러 많이 간다던데 남자친구랑 갔다 온 거예요?
거기 데이트하러 많이 간다던데 누구랑 갔다 왔어요? 이걸로 알 수 있긴 해. 회사 사람한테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진짜 티 안 나게 하려면 여러분이 그 장소에 대해서 정말로 궁금한 것처럼 물어줘야 돼요. 이런 질문을 한 다음에 거기 라떼 맛있다던데 그거 먹어봤어요? 거기 주말에 사람 많다고 하던데 괜찮았어요? 이런 질문으로 연장해주는 거죠. 그래야 그 사람도 우리가 마침 거기에 가보고 싶어 했던 사람, 궁금해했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 이거 없이 그냥 떠보기만 하고 뚝 끝내면 뭐 어떻게 들켜야지. 걔도 바보가 아니잖아요? 세 번째, 몰라? 그냥 그런 이미지인데? 술자리에서 이미지 게임 할 때 여기서 장기 연애만 할 것 같은 사람은 요렇게 묻고 걔를 찍으면 돼. 보통 이미지 게임은 다수결로 결정되잖아. 이때 관심 있는 사람이 다수한테 지목을 당한다면 그 사람은 자기가 왜 그런 이미지인지 되게 궁금해할 거거든요. 그때 여러분이 몰라? 그냥 그런 느낌? 너 최장기간 얼마나 만났는데? 하면서 물어보고 걔가 대답을 했을 때 오, 그 사람이랑 지금도 만나는 중이야? 이렇게 또 보면서 지금 연애를 하는 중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만약 걔 말고 다른 사람이 지목을 당했다 하더라도 야, 난 의외로 메리가 한 번 만나면 오래 만날 것 같던데 그렇지 않냐? 하면서 흐름을 타면 돼요. 물론 굳이 술자리가 아니더라도 그냥 여럿이 있을 때 연애 얘기가 나오는 타이밍에 해도 상관은 없지만 확실히 술 좀 들어갔을 때 이미지 게임으로 묻어가면 훨씬 티가 안 나요. 얼마 전에 해봤는데 아주 자연스럽더라고. 이건 둘이 있을 때 말고 여럿이 있을 때 묻는 걸 추천해. 네 번째, 남자친구 있어요? 사람들이 직구로 남친이나 여친이 있는지 묻지 않으려고 하는 게 뭘 해보기도 전에 관심 있다는 걸 너무 티내는 것 같아서잖아. 진짜 호감이 있으니까 오히려 호감을 들킬까봐 돌려서 묻게 되는데 우리가 이런 과의식을 하지 않는다면 의외로 직구로 묻는 게 티가 더 안 나는 상황들이 많아요. 잘 들어봐. 여러분이 카페 알바처럼 접점이 아주 없는 사람한테 갑자기 여자친구 있어요? 이렇게 물으면 백 퍼센트 나 지금 너한테 찝쩍거릴 준비한다 이런 느낌인데 회사 사람이나 사석에서 처음 만난 사람한테 어? 근데 여자친구 있으세요? 남자친구 있어요? 이렇게 묻는 건 그냥 질문의 느낌이에요. 뭘 어떻게 하려고 막 시동을 거는 게 아니라 그냥 궁금해서 묻는 것 같다고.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티가 날 것 같아서 신경 쓰인다 하는 분들은 사람들이 여럿이 모여있다는 전제하에 일단 A한테 질문을 먼저 하고 대답을 들어. 그리고 관심 있는 사람한테 아 뭐야 나만 없나? 혹시 너도 있어? 이렇게 물으면 되는 거예요. 끝! 괜히 티 안 내겠다고 남자친구가 데리러 오는 거 아니에요? 여자친구랑 놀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돌려 말하면 여기서 걸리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질문의 목적이 뭔지 다 알고 있거든. 다섯 번째, 이상형이랑 사귀는 사람은 좀 다르더라. 이건 앞에 인트로를 좀 깔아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줘야 되는 건데 회사 사람이든 밖에서 누구를 만나든 연애 얘기, 취향 얘기는 생각보다 흔하게 나오는 주제거든요. 그때 여러분이 근데 막상 친구들 보면 이상형이랑 사귀는 사람이랑 다른 경우 많던데? 너도 그래? 이렇게 찌를 던져 놓으면 돼. 그럼 걔가 뭐가 됐든 자기 얘기를 할 거란 말이야. 이때 제일 최근에 만난 사람은 어땠는데? 음, 그거 혹시 지금 만난 사람 얘기야? 이렇게 단계별로 이상형이랑 실제 만난 사람의 갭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최근에 만난 사람이 어땠는지 묻다가 지금 만나는 사람의 얘기냐고 확인하면 되는 거지. 아까도 얘기했지만 애인 유무를 티 안 나게 묻고 싶다면 무조건 인트로로 던지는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얼마나 궁금해하고 있는지를 보여줘야 돼요. 이 경우에는 왜 이상형이랑 실제로 만나는 사람이 다른지에 대해 순수한 궁금증을 보여줘야 되겠지. 물타기를 잘해야 돼. 기본적으로 언변이 좀 있어야 된다고. 여섯 번째, 아주 간접적인 질문들. 지금 알려준 것들이 전부 다 티가 날 것 같아서 도저히 할 수가 없다 하는 분들은 아주 아주 간접적인 방법으로 물어보는 수밖에 없는데, 대표적인 게 주말에 뭐 했는지 묻는 거예요. 이 질문이 좋은 게 만약 이 질문을 받은 사람이 여러분한테 호감이 있는 상황이라면 주말에 아무것도 안 해서 심심했다고 하거나 할 게 없어서 그냥 친구들을 만나서 놀았다고 하는 것처럼 시간적 여유가 있다고 강조하는 경우가 많거든. 강력하게 나 이만큼 혼자 노는 사람이다, 나 친구들이랑 놀아도 별 재미가 없다 하는 걸로 우리가 호감 유무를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가 예매율이 되게 높았던 영화를 봤는지 묻는 걸로도 대충 짐작이 가능하긴 해요. 근데 영화로 떠볼 때는 여자보다 남자한테 묻는 게 좀 더 확실해. 여자들은 여자들끼리도 영화를 보러 잘 가는데 남자들은 남자들끼리 영화를 보러 잘 안 가거든. 이 깨 같은 디테일. 지금까지 알려준 티안나게 애인 유무 확인하는 방법으로 여러분의 궁금증이 해소됐길 바랄게요. 오늘도 만나서 반가웠어요.